꺼주기 딱 좋은 날씨네.
따로 적는 걸로. 그럼 까볼게요. 10개. 아니, 300개. 전설군혼 나올까요? 전설군혼? 나 전설군혼 도전하는 건데. 어때? 전설군혼 나올 것 같아요? 아니에요. 200개 예전에 도전했을 때는 안 나왔어. 근데 300개는 어떨까?
명킹님이 전설 이동시 바리케이드 기원.
아, 그거 진짜 꿀이죠. 그거 꿀이지. 예전에 한번 시즌 군혼으로 먹은 적이 있는데, 할버드인가? 그냥 뭐 지나다니면 다 경직 걸리고 그냥 쓸어버리지. 이동시 발이니까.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진짜. 300개 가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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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보라색만 체크할게요. 오, 조용한 질주. 나쁘지 않은데. 첫 번째.
명킹님이요.
조용한 질주. 나쁘지 않잖아요. 조용한 질주. 오케이. 오, 아홉 번째 통솔. 벌써 이게? 호호. 어쨌든 나왔네요. 아홉 번째. 이게 룰을 다시 뉴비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 1에서 아홉 번째까지 통솔이 뜰 확률이, 아니, 통솔이란다. 에픽 군혼이 나올 확률이 있어요. 보라 군혼이. 근데 1에서 아홉 번째까지 통솔이 안 나왔을, 아니, 통솔이 아니라 <laughs> 보라 에픽 군혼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10번째는 반드시 에픽 군혼을 줘요. 그리고 다시 수치가 초기화되죠. 그러니까 1에서 아홉 번째도 보라 군혼이 나오면 수치가 다시 초기화돼서 다시 1에서 아홉 번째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안 나오면 다시 10번째는 반드시 에픽 군혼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카운터를 할 때 10개 단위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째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일곱 번째. 그때는 운이 아주 좋았지. 지금 아홉 번째 하나 나왔네요. 자, 계속 갑니다. 하나, 또 통솔인데? 나니? 에? 아니, 통솔 또 나왔는데? 통솔 또 나왔어. 에? 29개 깠는데 통솔 2개 나왔어요. 벌써. 아, 어쨌든 스타트 좋네요.
페리도틸96님이 명킹님이 디그디그.
<laughs> 아, 페리도트님 어서와요. 아, 진짜. 야, 29개 깠는데 통솔 2개 나왔어.
명킹님이 피지컬 최상위.
<laughs> 미쳤다. 아, 도순 이제 돌격 쿨감. 자, 돌격. 아, 도순병 적어놔야 돼. 도순병 돌격 쿨타임 20% 감소. 오! 바로 나왔어, 첫 번째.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보셨죠? 이게 1에서 9번째 확률이 있어. 와, 나 근데 바로 나왔다. 뽑자마자. 호호.
명킹님이 0.
<laughs> 그러니까 바로 나왔어. 받는 피해 30. 와, 오늘 운이 좋은데? 받는 피해 30포인트 감소. 야, 이게 첫 번째 나온 건 저도 처음이에요. 바로 나온 거는. 이건 이제 긴자루 부대 돌격 스킬 쓸 수 있는 거. 여섯 번째는 긴자루 부대 돌격 스킬. 오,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좀 좋은 거야. 긴자루 부대 GP 80, 찌르기 관통도 120 증가. 요거 좋더라고요. 200개 할 때 그렇게 많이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 애들 줄 수 있겠다. 긴자루 부대.
요거 없었는데. 작은 방패 긴자루 타입. 기병에게 추됨. 오케이. 오, 파란색 연속 3번. 잘 나오는데? 강산평정. 오호. 아홉 번째는 강산평정. 기병에 대한 피해. 호호. 기병에 대한 피해. 이거 뭐 계속 나오네. 똑같은 게 계속 나오는 건 별로던데. 큰 방패류 좋죠, 이거. 요새 제가 그 보병 메타가 또 시작돼서 아필린이 많아지니까, 물론 이제 뭐 아르노도 있겠지만 요동을 한번 들어봤는데 필드전에서 쓸만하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요동도 세팅해서 한번 쓸까 싶은데. 오, 큰 방패 이거 좋죠. 13번째는 큰 방패류 부대. 모든 방어 100. 강산평정 또 나왔네. 강산평정. 14번째.
큰 방패 나쁘지 않죠. 10, 15번. 큰 방패류 부대 블락 250, 회복 200%. 긴자루 부대 돌격 16번째. 와, 근데 경직 진짜 안 나온다. 저번에도 제가 200개 뽑을 때도 안 나왔었어요. 그 경직이. 바리케이트 경직. 오. 받는 피해 30. 예, 17번째. 기병에 대한 피해 120. 기병에 대한 피해 120. 18번째. 와, 통솔 처음에 두 개 나오고 지금 안 나오는데 계속? <laughs> 뭐지? 호호.
땡보님이 통솔 2개.
그러니까 통솔 두 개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오네 또. 막혔나? 초반에 두 개 <laughs> 빠르게 나오더니.
땡보님이 아직 120개인데.
어우, 바리 경직. 이야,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명킹님이 드디어 발이.
경직은 와. 전에 200개 뽑을 때도 안 나왔는데 거의 200개 가까이 하니까 나왔다. 호호.
요거는 나쁘지 않죠. 저지대도 세팅해 줄 수 있겠다 이제. 감주, 저지대 막 이게 다. <laughs> 모든 부대가 고급 군혼을 차고 있는 거예요.
명킹님이 킹지대의 작센 잡기.
그러니까 건실 나왔네. 건실. 확실히 보병이 종류가 많긴 하다. 전에도 계속 했었지만은. 어? 6번 만에 나왔어? 투창. 이번 6번 만에 나왔네요. 투창. 요 부대.
명킹님이 라고냐 각이다 라고냐각.
아, 라고냐 참 저번에 제가 이거 나와서 세팅해놨어요. 이번에는 양양 투창 사사 돌격 피해 180. 이거 <laughs> 없는 거 나왔네. 24번째 돌격 피해 180.
명킹님이 돌진 빼궐.
이번에 6번째 나왔네. 아, 10번째, 10번째. 이번에 10번째다. 강상평정. 강상평정 25번째. 아, 진짜 왜 통솔 안 나오는 거야? 진짜 두 개로 끝나나? 아, 나왔다. 그렇지. 나와줘야지. 아, 그렇지.
땡보님이 5. 땡보님이 3개.
나와줘야지.
명킹님이 3개.
25번째 통솔 아, 26번째네. 26번째 통솔 나왔어요, 또. 아, 진짜 쫄깃하는구만.
다섯 번째 만에 나왔다.
땡보님이 그래도. 땡보님이 이제 진짜 잘 나오긴 한다.
그쵸? 다섯 번째 만에 나왔어. 이번 거는.
땡보님이 300개도 못 먹을 것 같았는데 예전엔.
실제로 보병군원에서 200개 깠을 때 한 개도 안 나왔어요. 다 기마에서 하라 그랬는데 그냥 보병에 했어. 근데 확실히 나온다 이제는. 오, 대방패.
땡보님이 그땐 보병에 통솔군혼 안 나왔을 때 아님.
아니, 나와요. 나오는데 아주 낮은 확률이에요. 왜냐면 보병은 공용 군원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다들 기병에 하라고 그런 거예요. 기병은 공용 군원 숫자가 적기 때문에.
땡보님이 이번에 추가된 걸로 아는데.
아니, 추가된 게 아니고 원래 떴었다니까. 실제로 그 보병에서 띄운 사람들이 자기 띄웠다고 얘기했어.
땡보님이 이응기읒.
근데 단지 이제 기병에서 하라는 거는 그 확률이 공용 군원이 적다 보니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잘 나왔다 또. 금방 나오네 이번에도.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How many did you open?
300. <laughs> 아, 지금 몇 개나 했냐고? How many? 지금 270, 70라고 해야 되나?
땡보님이 그럼 이번에 패치 함께 나올 확률을 높여준 것뿐인가 보네.
270이니까?
명킹님이 271.
271. 투창 피해 180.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휴즈.
<laughs> 투창 피해 180. 오, 조용한 질주. 나이스. 처음에 나오고 안 나오더니 29번째 나왔네요. 투창 유부대. <laughs> 용병 투창도 사야 되나? 이거 뭐 투창 세팅 다 해주겠구만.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Did you get anything good? 땡보님이 여태 나온 군혼들 파랑 초록 다 갈면 10개 이상 나오겠는데 키키으.
좋은 거 얻었냐고? 통솔 리더십 discount 3 doctrine 코스모스장 3 doctrine leadership discount. 알아들었겠죠? <laughs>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3.
Yes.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휴즈.
아하, 하나는 분해를 해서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아, 통솔 3개죠. 통솔 3개. 그리고 오늘 보니까 이게 돌격도 많이 나왔고, 찌르기, 투창 많이 나왔고, 강산 3개, 진저로 부대 2개, 건실 하나.
땡보님이 돌격 키키을.
이게 또 많이 나왔네. 기병에 대한 피해. 야, 많이 나왔다. 경직은 하나, 바리케이트 경직 하나,
땡보님이 오적원 부럽다. 땡보님이 하나도 없는데.
조질 2개. 쓸만한 거 조용한 질주하고 통솔 요런 거죠. 일단은 분해를 해서, 이거 다 분해도 돼. 다 해도 돼. 상관없어. 이것도 한 70개 하지 뭐. 70개. 이거 60개. 이거
땡보님이 회색으로만 3개가 나오네 키키키을.
<laughs> 그러게 5개. 이 정도 갈면 되잖아. 17개?
땡보님이 저게 뭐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
17개. <laughs> 돌격 피해 180. 돌격 피해 180이 30번째인가? 아니다, 30번째가 아니고 31번째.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How many do you have in total ladder 쉽다.
오, 바로 또 나왔다. <laughs> 토탈? Seven.
땡보님이 이게 머선 일이고.
Seven, seven. 코스모스장 seven. 이게 바로 나왔네. 또 한 번에. 한 번에 바로 나온 게 지금 두 번째죠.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7.
Yes. Seven, 7. 이게 32번째. 와, 이거 한 번에 나왔다. 대박. 투창 피해. 아, 투창 진짜 많이 나온다. 여기 33번째 거. 5개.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more than me 하하카 COSMOS 1 MVP.
코스모스장 how many? 리더십 discount.
코스모스 밑줄치님이 6.
아하. 예? 뭐야 이거? 군혼 군기류 탄약량 증가. 이거 뭐 이렇게 많은 필요가 없잖아. 4개. 칼기병. 칼기병 뭐 거의 다 줬잖아. 3개. 도순류 뭐 5개? 분해. 그럼 2개. 아, 좀 더 있어야 되는데. 투창류 부대, 도순류 부대, 사격속도, 군량 소모. 그냥 다 넣어 이건. <laughs> 필요 없어. 충격력 10개, 11개. 절단 9개. 5개 교환해서 오케이. 딱 10개죠. 아, 마지막에 통솔 원했는데 안 나오네. 통솔이 3개가 나왔네요 오늘. 더 이상 안 나왔네요. 더 이상 안 나와. 강산평정이 마지막에 나왔네. 강산평정. 얘가 34번째.
땡보님이 대충. 땡보님이 1100.
그냥 100대1 돼버렸다. 결과적으로. 오늘 통솔이 3개가 나왔어요. 통솔 3개. 그 다음에 조용한 질주. 조용한 질주. 조용한. 영어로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돌쿨감. 도순.
땡보님이 강산평정 너무 많은 거 보소 키키을.
<laughs> 강산 4개. 긴자루 부대. 이거 세팅 한번 해줘 볼게요.